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말을 맞아 어 놀러 나왔어요.
이번에는 밟아야 돼.
자, 지금 뭐가 많이 나가지고 마스크 썼습니다.
맞아. 여기 빨간 거는 용암이야.
이해해 주십시오. 자, 얘들아, 우리 어디 갈까?
캔디샵 가자.
캔디샵이요?
네.
좋아요. 캔디샵 가서 사탕 살라고?
네. 근데 캔디샵이 어디야?
저기 망리단길에 있어.
캔디샵 어떻게 생겼는데?
캔디샵이 캔디샵처럼 생겼죠?
캐, 캔디처럼 생겼어?
네. 내 귀에 캔디. 어. 야, 우리 저녁에 이거 어때? 국밥.
아, 요즘 왜 이렇게 국밥 타령이야?
아니, 국밥 타령은 제가 하는 거지. 잠자는, 잠자는 국속의 공주.
어, 너 왜 이렇게 국밥 타령이야?
아니,
이러다 맨날 국밥만 먹겠어, 진짜.
어?
아니야!
잠자는 국속의 공주 국밥 한 그릇 하시죠?
아니야!
아니야? 뚜뚜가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망리단길입니다. 망리단길이에요. 망리단길.
망기날게.
예. 여기는 아주 맛있는 데가 많아요.
맞아요.
어우, 여기 또래오래 여기 치킨집도 맛있을 것 같아요. 흑돼지. 오, 돼지 중, 돼지는 역시 흑돼지죠.
전화기다.
전화기도 있어요. 망리단길에는 아주 없는 게 없어요.
맞아, 전화기도 있어.
자, 수제 캔디샵을 찾았어요. 사탕 살려면 기다려야 되나봐.
맞아.
여기서 사탕 만드는 거야. 저 사탕을 파는 거야.
유령 아니야, 유령?
어?
귀신 아니야, 귀신?
귀신 아니야. 뚜뚜콩이다. 뚜아, 뚜지, 예콩이. 어?
이, 저, 조그만 게 나야?
어. 들어가자.
여기 앉으시면 되고요.
여기 앉아.
내가 끌래요.
너가 걸르고 엄마 보고 담아주라고 하자.
틴 케이스랑 캔디 볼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이건 맨 좌측에 있는 샘플, 어, 샘플만큼 담으시면 되고요.
아, 네네네.
그리고 맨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파우치가 있어요.
아, 네. 네.
파우치는 이제 백 그램, 백사십 그램 두 가지 판매하고 있고요.
네.
직접 담으신 다음에 거울로 확인해 보시면 돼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파우치는 아랫부분 벌리고 위에 부분 벌려서 담아주셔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블루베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야?
네. 읽을 수 있어요?
후, 회, 회, 하이, 하이퍼. <laughs> 자, 테스. 그 다음에 이거 피치, 복숭아 같아요.
보시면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요거트.
복숭아?
<laughs> 슈퍼베리요? 이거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피치 케이크.
나 이거 먹고 싶어요.
어, 엄마가 담아줄 거예요.
어, 어떻게 담아요? 어떻게 담아요?
엄마가 해줄 거야, 이거 담아. 그 다음에 여기서 망고도 있어요, 망고.
거울로 확인해
<gasps> 망고 모양이 너무 예쁘다.
이걸로, 이거, 이걸로 하나 담.
우와, 이거 이쁘다. 이거 하트 모양이야. 이거 할 사람.
난 이걸로 하고 싶어요.
보시면 말씀해 주시면
피치 케이크.
어때?
됐나요?
네. 근데 깜깜도 잘 안 보여요.
그죠?
자,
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과.
얘는
우와, 사과도 이쁘다. 어때?
이거 강아지야.
이거.
어, 어.
크림 담으라고요?
요거트.
아, 요거. 엄마, 저 이제 그만 담으면 될 것 같아요.
백사십이 개예요.
네.
네, 이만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캔디 드실 때 공기 안 통하게 잘 꽉 닫아서 드셔야 되고요.
네.
유통기한은 오 개월이에요.
네. 사탕 좋아?
네.
얼마? 이만 원, 만 원, 만 원, 이만 원씩 산 거야. 좋아요?
네.
<laughs> 아빠도 이따 좀 줘야 돼요.
네.
알았죠?
사실, 근데요.
네.
이거 얼마 없어가지고요.
아이, 많이 남았어. 너 그래서 이빨 쏘고.
우리 길 건너야 되는데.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가자. 국밥 먹으러 가? 너무 이른가?
<laughs> 나, 아, 대낮인데.
아, 그래. 원래 국밥은 시간 상관없이 먹는 게 국밥이라고 그러더라고. 아, 저긴 못 파는 거야? 캐릭터? 들어가 보자. 심심한데. 어디든 들어가자. 추워. 오. 이거 봐. 주방놀이도 팔아. 주방놀이, 반지.
아,
어? 얘네들 벌써 시선을 빼앗겼어, 지금.
그러네.
눈 돌아갔어, 지금.
들어오면 안 될 곳이었네.
뚜아도 눈 돌아갔어, 지금. 그지? 뭐야?
이거.
이거 네일 스티커래. 애들이 되게 좋아하는 거잖아요. 소피루비.
소피루비 네일 스티커?
응.
좋아.
나 이거.
그래, 하나 담아봐.
우와, 예?
이따 아빠 손톱에 해줘.
하나만, 하나만 수지.
아, 안 돼.
왜?
아, 어린이들 하는 거야.
왜 또, 아,
뭐라고? 나 어린이야.
어린이들. 아, 어린이 아니야. 이러고 쑥 큰데. 어, 어린이야.
아, <laughs>
혼나, 혼나는데?
아빠 만화도 안 보잖아.
만화 좋아해.
엄마.
꼭 뚜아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닮았지?
우와, 나도 볼래.
지우개 봐봐요. 먹지마 지우개. 이걸 누가 먹죠?
아빠요. <laughs> 배고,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
<laughs> 어우, 어우, 배고파. 어우, 계란도 다 있다.
씹, 이거, 이런 것도 씹어 먹는 거.
요즘에 뚜아뚜지가 한글 쓰느라고 연필하고 지우개 많이 쓰죠?
네.
자, 그러면 연필하고 지우개 좀 자 골라보시죠. 콧구멍 연필 깎기. 어때?
어.
코 한번 대보자.
연필을 넣기가 좀.
아, 아, 난 싫어.
왜?
징그러워.
뭐가 징그러워?
뭐가 징그러.
마사지 볼펜이라는 것도 있네.
응. 수지 한번 씹어볼.
왜?
나도, 나도 줘.
이게 뭐야? <laughs> 브이라인 되려고 그래요?
아니, 엄마, 나 이 색깔 말고 저거 노란색.
어, 시원해. 아,
<gasps> 뭐야?
자기야, 나 이거 사줘.
야, 이거 사자.
나 이.
인형 옷 갈아입히기.
어떻게 딱지.
어? 딱지. 나 딱지 필요해, 진짜.
<laughs> 이거 왜 필요한데?
아, <laughs> 옆, 옆, 옆 동네에 맞짱 들어가게.
근데 어떻게 왜?
딱지.
어떡해.
딱지 필요해.
얘, 얘네 지금 표정이 이상해.
응.
이거 뭔데 엄마 아빠가 그러지?
와, 여러분. 뚜뚜가족 여러분, 이거 인형 옷 갈아입히기 아세요?
아, 나 이거.
좋아, 좋아. 사자.
어, 뭐야? 이거.
장희빈.
<laughs>
<laughs> 장희빈이라는 게 있어요?
아니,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는 베르사유의 장미 그 약간 그 느낌인데 이름이 희빈이었어.
네. 아. <laughs> 아, 정말?
<laughs>
이건 뭐야?
우와, 대박. 미스 광주. 괜찮다, 이것도. 풍란 뭐야?
이름들이 왜 이러죠?
경아와 경선이.
이건 뭐야?
<laughs> 이름이들이 다 이상한데?
아, 이건 뭐야?
미스 서울.
이건 뭐야?
미스 광주 주세요.
뭔데?
갈매기 처리.
어, 나 몰라, 나 몰라.
왜 이름을 이렇게 지었을까요?
이거 뭐야?
취저야 정말.
이거 뭐예요?
아,
귀여운 펑키.
<laughs> 왜 뭔데?
황진이. <laughs> 뭐죠?
진이 진이 진짜 너무 웃긴다.
이름이, 이름이 왜
왜?
<laughs> 즐거운 애미. 즐거운 애미라는데요? 자, 애미가 즐겁대. 자, 이거, 이것도 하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진짜? 이거 살 거야?
네, 네. 히트다, 히트. 크리츄즈 멜로디 시계.
살래.
아, 뭐라고?
나도 살래.
안 돼.
아, 왜?
사고 싶어?
응. 응.
어떤 걸로?
나 저거 릴리.
어?
나 릴리.
이거? 이거?
아니, 릴리. 응.
릴리? 네, 사고 싶다면 사줘야지 뭐. 애교 한번 보여주면 안 되겠다, 가자. <laughs> 애교 보여줘. 아, 안 되겠다, 가자. 알았어, 알았어. 삼촌이 뚜아뚜지 예쁘다고 반지도 서비스로 주셨어요.
와, 이렇게 해봐, 이렇게. 와, 예쁘다.
와.
삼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자, 이제 우리 어디 가지?
몰라. 아, 집에 가야지.
지, 아니, 벌써 주말인데 물은 물인데 못 먹는 물은 뭐게?
상하물.
아니야. 정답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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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무슨 물인데?
철물.
철물.
철물 자체가 뭔지를 모르는 애들한테
철물.
아, 그래.
무슨.
철물 몰라? 철물점. 얘들아, 우리 호떡 먹을까?
네.
좋아. 좋아, 일로 와봐. 호떡 먹자.
응.
호떡 네 개 주세요. 와, 호떡 맛있겠다. 컵에 드려요? 네.
내가 줄. 아유, 따뜻해.
어, 네.
아유, 따뜻해.
망리단길 투어의 마지막은 바로 국밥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진짜? 갈 거야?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좋다고?
야, 너 솔직히 말해 빨리.
좋다고?
좋아가지고.
어.
추울 땐 역시 국밥이죠. 가자. 왜? 파스타는 이 사람아, 파스타가 한국 음식이야?
생면, 백 퍼센트 생면이래.
사람이 지금 한국 사람이 한국 음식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 호, 호빵이 최고예요.
갑자기 호빵은 왜 나와?
자, 저희 국밥집이 보입니다, 여러분. 국밥집 보이나요? 국밥. 국밥 자신 있나요?
여기요?
네, 들어가죠. 네. 안녕하세요.
아, 추워.
추워. 추울 땐 역시 국밥. 자, 우리 뚜아뚜지는 소머리 국밥 시켰고요. 아빠는 순댓국, 엄마 순댓국.
근데 국밥이 뭐야?
국에 밥을 말아 먹는 거야. 국 알지, 국.
응.
잠자는 국 속의 공주 할 때 국 알지? 그 국에 밥을 말아 먹는 게 국밥이에요. 와, 여러분, 소머리 국밥이 나왔어요, 드디어. 네? 와, 대박. 여러분, 드디어 소머리 국밥이 나왔습니다.
오, 소면이구나.
우와, 소면도 들어있어. 국수도 들어있어. 어, 순댓국도 맛있겠어요.
음.
국물, 국물 후후 불어서 먹어.
남을
국물도 같이 떠먹고. 이제 이거 먹고 나면은 속이 따뜻해져가지고 집에 갈 때까지 이제 안 춥다고. 너무 맛있게 먹으면 아빠가 일 일 일 국밥 하자고 할 줄 몰라.
근데 엄마 왜 안 먹어?
엄마? 엄마 너무 뜨거워서 좀 식히고 있어.
근데 이제 안 뜨거울까?
진짜? 엄마도 밥 말아야 되겠다.
어? 오늘 데이트 어땠어?
데이트였어?
어? 그래, 이게 데이트지 뭐야. 어.
데이트였어?
재밌었지?
네, 오늘도 엄마랑, 오늘 오랜만에 엄마랑 함께하는 거 너무
<laughs> 뭘 오랜만이야.
엄마 어디 갔다 왔어요?
아, 나 진짜.